말씀의 향기. 오늘은 충청남도 천안시 예문교회 전인배 목사입니다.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개인과 사회 전반에 걸쳐 의식과 생활 방식을 바꾸어 놓은 두 번의 큰 사건이 있었지요. 하나는 1997년도에 외환보유고의 위기로 국가 부도 상황에서 IMF의 구제 금융을 받은 것이 기억납니다. 당시의 외환 위기는 현명하지 못한 정부의 대처와 부실기업 그리고 외국 투자금 달러의 해외 유출이 원인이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MF는 이 한국 정부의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요구했고 부실기업들이 연쇄부도가 나며 대량 실직자들이 생겨나게 되어졌습니다. 이때 위기를 통해 금융, 국공립의 기업의 구조조정, 개인의 가계부채의 구조, 사회 전반에 걸쳐 변화가 이루어진 사건이 되어졌지요. 또 하나는 지금 코로나에 의한 사건입니다. 감염증 사태로 인하여 일상의 삶 속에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요구되면서 개인의 자유와 권리, 교회 예배와의 모임 제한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NYT 칼럼니스트 토머스 프리드먼은 세계는 코로나19 이전과 이후로 나눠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바이러스의 확산은 세계 경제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고 교회 역시 피할 수 없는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2년이 넘는 시간 속에 독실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면 교회에 참석해서 예배를 드리는 행위 자체가 어색한 시기가 되어졌네요. 처음 발생되었던 시점에서 보면 강력한 전파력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극도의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혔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지난 우리 사회의 IMF 사건은 경제 구조의 대변화와 구조조정을 겪게 되었다면 팬데믹 코로나의 사건은 각 국가 그 사회의 기존 문화와 생활 방식에 대한 변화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특히 이번 질병의 사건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엄청난 교회 구조조정을 유발시켰습니다. 깊은 신앙인과 옅은 신앙인의 구분이 분명하게 나눠지게 되어졌고요. 각 교회들은 부족한 단점의 속살이 드러나게 되어졌습니다. 교회가 원칙을 지키는 교회인지 변칙을 쉽게 수용하는 교회인지를 알게 되어졌고요. 교회를 인도하는 대표자들의 목회 방침과 교회론의 신앙 철학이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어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힘들게 힘들게 세워나가던 수많은 크고 작은 교회들이 수를 헤아리기 어려울 만큼 교회 문을 완전히 닫게 되는 아픔의 구조조정 기간들이 됐습니다. 또 교회 내부에서는 교회 예배 방식과 모임 형태의 태도가 구조조정되는 시기가 됐군요. 하지만 이런 큰 상처의 변화 뒤에 이루어질 새로운 교회 질서의 태동은 자연스러운 변화로 받아들여 나가야 됩니다. 교회 본질과 목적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한 영혼이 구원을 받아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 본질과 목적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루는 방법은 위기의 시대마다 다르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다른 중심점에 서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변화를 이끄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다른 교회 질서와 방향을 걸어가야 할 대상은 바로 우리입니다. 교회 시스템의 변화, 영성의 변화, 교회 교육의 변화, 예배의 다양성의 변화, 이러한 변화 속에 우리는 복음의 바른 원칙을 분명하게 세우고 교회가 나가야 할 시점입니다. 코로나 이전에 교회가 걸어왔던 길을 재정비하고 이후에 전개될 교회 변화의 길을 우리는 담대하게 도전해 나가야 합니다.
말씀의 향기, 충청남도 천안시 예문교회 전인배 목사였습니다.